제가 아기 때부터 다른 이목구비는 좀 뚜렷한 편이긴 했는데 코가 항상 콧대가 여기가 없었어요. 아, 코가 얼굴의 중안부다 보니까 코가 예뻐야 진짜 예쁜 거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. 하이코랑 코 리프팅이랑 코필러랑 진짜 안 해본 게 없었거든요. 여기가 개선이 아예 안 되더라고요. 지방 분해 주사를 맞으면 된다고 해서 제가 4회까지 맞았는데 개선이 없어가지고 아, 이거는 수술밖에 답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기 코끝이 정면에서 봤을 때 되게 둥글잖아요. 이 펑퍼짐한 게 여기 콧대 넓이만큼 얄쌍해지기를 원하고 있고요. 옆에서 봤을 때 끝에가 눌려 있어서 코가 조금 길어 보여요. 그리고 웃을 때도 뽀뽀하는 표정을 짓기만 해도 이렇게 되게 내려가 있고 눌려 있고 약간 좀 뭉툭해서 이런 부분이 조금 오똑해졌으면 좋겠는, 그렇다고 해서 너무 화려하고 너무 이렇게 성형 티가 나는 코보다는
여기 코끝에 맞춰서 이렇게 동그랗게 높이면서 얄쌍해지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데.
화려한, 자려한 <laughs> 직방코를 원합니다. 네.
지금 높이가 사실은 낮은 코는 아니에요. 약간 취향에 따라서 판단하실 수 있는데 살짝 옆에서 한번 보세요. 여기서 어떤 분들은 얇게 좀 쓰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, 어떤 분들은 보형물 안 쓰고 수술하는 걸 더 희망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고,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좀 그래도 오똑하게 그 정도 높이로 하면 예쁠 것 같아요.
진짜 자려한 직선코, 직반코.
예.
네.
직반코, 자려한 직반코.
꼬마지 잘 부탁드립니다.
코버지? <laughs> 코딸 예쁘게 해드릴게요.
제가 만인의 코인 신세경님 코가 한번 되어줘서 오겠습니다.
눈살 간격도 좀 좁고 그런 편이셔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
네.
웃을 때 코가 좀 처지잖아요.
맞아요.
그런 느낌도 확실히 좀 잡히실 거고 잘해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진피를 이용해서 살짝 높였어요. 그래서 이제 거울 보시면은 보형물 느낌이 아니고 진피예요.
네. 음.
네, 흡수되면서 좀 더 높이는 살짝 낮아지고 붓기 빠지면 좀 더 얄쌍한 느낌 날 거고, 예쁘네요.
거울 한번 보시고요.
네.
우리 지금 수술한 게 벌써 한 달 됐네요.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연골로 우리 마무리했기 때문에 자칫하면 약간의 울퉁불퉁함이 신경 쓰실 수도 있는데 다행히 우리는 그런 느낌 없이 아주 매끈하게 잘 나온 것 같고요.
네.
비중격 조건이 좋았기 때문에 여기 굉장히 튼튼하게 코끝이 받쳐주고 있는 것 같고, 이러면은 아마 평생 코끝이 처질 일은 없으실 거예요.
아, 정말요? 어, 예.
<laughs> 되게 자연스럽고 잘 어울려서 저는 그게 제일 기분이 좋고요.
네, 저도요.
그래서 사진 같이 보시면 뭉툭하고 좀 처짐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이 개선되니까 너무 좋고요.
저요.
45도 각도에서 봤을 때에도 처지는 느낌이 개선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눈이랑도 너무 조화가 잘 어울리고 이마 떨어지는 라인도 잘 나오고, 그래서 제가 딱 예쁘다고 생각하는 이상적인 코 라인이 나온 것 같아서 저도 너무 보람을 느낍니다. <laughs> 보람 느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저야말로 감사합니다.
바이브 흥해라!
아이고, 감사합니다. 흥해라!
<laughs>
<laughs>